치매 치료의 첫 번째 방법은 약물 치료입니다. 콜린에스터라제 억제제는 알츠하이머병 초기 및 중기 환자에게 사용되며 아세틸콜린의 분해를 억제하여 뇌 기능을 개선합니다. 도네페질, 리바스티그민, 갈란타민과 같은 약물이 대표적입니다. 또한 엔엠디에이 수용체 길항제인 메만틴은 중기 및 후기 환자에게 사용되어 신경세포를 보호합니다. 불안, 우울증, 불면증 등의 증상 완화를 위해 항우울제, 항불안제, 수면제 등이 사용됩니다. 인지 자극을 위한 다양한 인지훈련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퍼즐, 단어 게임, 그림 그리기 등을 통해 기억력, 주의력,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심리치료 및 상담은 환자와 가족이 질병을 이해하고 대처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물리치료 및 운동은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건강을 개선하는 데 중요하며 음악과 미술을 통해 정서적 안정과 인지 기능 자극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 특히 지중해식 식단은 치매 예방과 진행 속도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과일, 채소, 생선, 견과류, 올리브 오일 등이 포함된 식단을 권장합니다. 사회적 활동과 규칙적인 생활 패턴 유지도 중요합니다. 가족과 보호자를 위한 교육 프로그램과 지원 그룹이 제공되어 치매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respite care 서비스를 통해 보호자에게 휴식 시간을 제공합니다. 신약 개발과 비침습적 뇌 자극 방법, 예를 들어 경두개 자기 자극이나 심부 뇌 자극 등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최신 연구는 새로운 치료법의 가능성을 열어주며 일부 환자에게 유효할 수 있습니다. 개별 환자의 상태에 맞는 치료 접근법을 위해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세요.